함께 읽을 오늘의 비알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이십 장 되겠습니다. 비알 노트로 십육 조, 그리고 가이드로는 십삼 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은요, 르비딤에서의 기적, 그리고 아말렉 전투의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 마실 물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바다에서 길을 여시고 마라의 쓴물을 달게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호렙산의 그 바위를 터트려서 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물을 통제하시고 물을 공급하시고 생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모세와 다투었다 하여서 이곳을 마사 또 므리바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이 이스라엘 진영의 뒤쪽 약한 부위를 공격해서 전쟁을 치르게 되는 내용이 또 나오는데요. 여호수아는 전투에 임하고 모세는 산으로 올라가서 아론과 훌이 오른손 왼손을 잡고 함께 기도하는 유명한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승리를 안겨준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세가 다시 예배를 드렸던 제단을 여호와 니시라 하였다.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읽겠습니다.
십칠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이어서 십팔 장에서는요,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해 오는 내용인데요. 어, 시점은 정확하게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모세가 자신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 게르솜 엘리에셀을 처갓집으로 돌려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출애굽을 하고 또 이스라엘의 그 많은 무리들과 함께 광야로 나온 이 모든 일들을 이드로가 듣게 되었겠죠. 그래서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 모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모세를 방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백성들의 광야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많은 다툼의 문제, 어, 재판해야 될 문제들, 이런 것들을 모세에게 다 가져오니까 모세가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는데 온종일 에너지와 시간을 다 소모하게 되는 거죠. 그 모습을 본 장인 이드로가 천부장 제도를 제안하게 되는 거죠.
이리하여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제도가 나와서 모세의 짐을 덜어주고 또 함께 공동체를 꾸려나가는 모습이 나오겠습니다.
십팔 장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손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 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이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리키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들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심판하게 하라. 그 큰 일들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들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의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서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드디어 출애굽기 십구 장에 왔습니다. 제가 출애굽기 처음 시작할 때 출애굽기에서는 무조건 십구 장을 기억하라 말씀드렸죠. 출애굽기의 절정은 십구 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출애굽을 하게 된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나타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끄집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해내어서 하나님의 산에 그들을 인도하여서 그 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율례를 반포하고 하나님의 법을 정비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구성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는 공동체의 완성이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펼쳐지는 것이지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사 장 이런 장들은요, 우리가 정말 뜨거운 가슴으로 겸허하게 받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러서 장막을 치게 되는데요. 요때는 삼월 달입니다. 일월 십오일 날 람셋에서 출발하였잖아요. 그래서 한 달 반 정도가 지나서 이제 삼월 달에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고요. 그 다음 해 출애굽 이 년인 이월 이십일까지 시내산에 머물게 됩니다. 그 머물면서 일어나는 그 모든 내용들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민수기 십 장 십 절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이해하면 출애굽기와 레위기의 은혜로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시내산에서 장막을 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을 빨고 성결하도록 명하십니다. 백성들 전부가 몸과 마음을 조심하고 성결케 한 후에 삼 일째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내용입니다. 이십 장에서도 살펴보겠지만 십 계명은 이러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현현하시고 당신의 음성으로 들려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십구 장 읽겠습니다.
십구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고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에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내용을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십이 장에서 람셋을 출발하죠. 그때가 일월 십오일 람셋에서 숙곳으로, 숙곳에서 에담으로, 에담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내용이 십삼 장에 나오고요. 또 십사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앞에서 홍해가 열리게 되고 홍해를 건너게 되는 내용. 그리고 십오 장에서는 수르 광야로 들어가고 그 수르 광야에서 삼 일길 동안 물을 얻지 못해서 고생을 하다가 이제 마라에 이르게 되고요. 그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만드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마라에서 엘림으로 가서 물샘 열둘 종려 칠십 주가 있는 쉼을 누리고 십육 장에 가면 이월 십오일 날 신광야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이제 먹을 게 없다, 고기 먹고 싶다 불평을 하다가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를 경험하고요. 또 오늘 살펴보았지만 십칠 장에 이르러서 르비딤, 마사 또는 므리바 다 같은 곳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배드렸죠. 그리고 십구 장에 시내산에 이제 이르게 되는데 그때가 삼월. 그래서 한 한 달 반 또는 두 달 정도의 여정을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출애굽기 이십 장은 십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시고 직접 우리의 귀를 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언됐는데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은 구원과 연관시켜서 반드시 해석해야 돼요. 시작점은 이 절입니다. 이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그러니까 십계명의 시작은 은혜의 하나님, 구원해 주신 은혜의 하나님을 먼저 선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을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그 하나님에 대한 응답으로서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이 십계명이 처음부터 돌판에 기록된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 떨게 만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내산에서 선포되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잘 알아야겠습니다. 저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을 중요 구절로 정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죽을 것 같아. 그러니 모세 당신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당신이 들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대언해달라. 그럴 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죽게 하려는 게 아니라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하여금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임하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줍니다. 어, 이어서 뭐 제단에 대한 규정도 나오는데요. 어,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은이나 금으로 된 신상 이런 거 못하게 했고요. 돌제단을 쌓을 때 그 돌을 다듬지도 못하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예배의 방법은요, 시각적인 방법이 아니라 주로 청각적인 방법이었어요. 말씀을 듣는 거였어요. 인간의 힘으로 손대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그것이 올바른 제단이고 제사임을 깨닫습니다. 이십 장 읽겠습니다.
이십 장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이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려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이렇게 출애굽기의 절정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읽은 말씀들 이렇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시내산에서 말씀으로 직접 만나 주셨습니다. 출애굽 구원의 경험은 언제나 말씀의 산으로 인도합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예배의 현장이 내가 구원받은 증거입니다.